야채 맛있네. 나 원래 야채 안 좋아하는데.
이거는 식어도 맛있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grilled veg, 이 추운 계절을 맞아서 야채를 구워서 샐러드로 만들어 보았어요. 오늘의 메인 재료는 Cauliflower, 그리고 땅콩 호박이라고 하죠. Butternut squash. 미국 마트에서 가을에 많이 볼 수 있는 재료예요. 표주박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는데요. 이게 되게 단맛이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걸 메인 재료 중에 하나로 사용했고요. 그 다음에 양파, 그 다음에 Color carrot인데 이게 좀 당도가 좀 높아요. 이게 조금 더 단맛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색깔도 예쁘고 해서 당근을 세 가지를 준비했고요. 거기에다가 방울토마토를 또 넣을 거예요. 그다음에 Asparagus, 그리고 Bacon을 3장 정도 좀, 베이컨의 그 smoke 향과 그 짭짤한 맛과 그 기름을 같이 추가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Pecan과 feta cheese, dried oregano를 조금 넣으면 풍미가 훨씬 좋아요. 그래서 dry oregano, 이 dry rosemary를 또 넣으셔도 좋고, 없으시면 dry oregano 하나는 이거는 꼭 넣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재료를 좀 썰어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Butternut squash는 좀 단단한데요. 그래도 저는 밑에는 보면 씨가 들어가 있어요. 반으로 자르면 씨가 이렇게 단호박처럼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. 위에는 씨가 없이 그냥 완전히 다 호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이제 peeler로 이거를 벗겨줄게요. 네, Cauliflower 반보다 조금 적게, 본인 양에 맞게 하세요. 밑에는 컬리플라워는 생으로도 먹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또 구워 놓으면 또 되게 부드럽고 또 단맛이 나요. 맛있습니다. 이런 것도 너무 더럽지 않은 거면 그냥 잘라서 구워서 먹으면 맛있어요. 이런 것도 버리지 마시고.
Cauliflower 준비 끝. 당근은 이렇게 어슷썰기인데 이렇게 모양을 돌려가면서 이 보라색 당근은 안에 열면 이렇게 되게 예쁘죠? 단맛이 진해집니다. 가열을 하면. 노란색 당근 이것도 맛있어요. 또 이런 야채를 잔뜩 구워서 샐러드로 먹으면 고기 음식이나 스테이크나 이런 거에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. 자, 양파를 중간 사이즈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걸 하나 좀 썰어 정도로 해서 양파는 좀 이렇게 풀을게요. 양파가 꼭 들어가야 돼요. 그래야지 야채하고 이 양파의 풍미가 같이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는 grilled veggie salad가 돼요. 야채구이 할 때 이 양파는 필수라고 거의 생각합니다. 이게 덩어리로 넣지 마시고 약간 좀 이렇게 좀 풀어주세요. Asparagus를 한 3등분 정도로, 끝에는 이미 잘라냈어요. 좀 지저분한 부분. 방울토마토, 이런 베이킹 팬 하나가 필요해요. 야채를 좀 붓고요. 소금을 살짝만 뿌려줄게요. 간이 어느 정도 돼야 되니까. 후추 있죠? Extra virgin olive oil 살짝만. 이 야채구이의 장점은 뜨겁게 먹어도 맛있고 또 식은 다음에 먹어도 맛있어요. 그래서 Dry oregano가 들어가면, dry rosemary는 조금만, 없으신 분은 안 해도 되고요. 이 야채가 one layer로 되는 게 중요해요. 이게 야채가 이렇게 막 위로 이렇게 쌓이잖아요. 이게 스팀이 돼요. 야채가 맛있게 구워지는 게 아니라 웬만하면 one layer로, 사실은 조금 더 공간이 있으면 좋습니다. 이거보다는. 근데 약간은 이것도 스팀이 되는 느낌이 좀 없진 않을 텐데 이 상태에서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Bacon 3개 정도 베이컨을, asparagus하고 방울토마토 안 넣었죠? 중간에 한번 열어서 다시 한번 구워줄 때 그때 방울토마토하고 asparagus를 넣을 거예요. 왜냐면 방울토마토도 너무 완전히 익혀지면 흐물흐물해지니까 asparagus도 그렇고 색깔도 변하고, 그래서 이거는 좀 미리 넣어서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맛있게 올려졌죠? 자, 이거를 400도에 예열된 오븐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꺼내볼게요. 일단은 이 베이컨을 좀 걷어내고요. 썰어서 같이 이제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 위에 이렇게 좀 뿌려주고요. 사이사이에 방울토마토를 Asparagus, Olive Oil 살짝만 뿌려줄게요. 네, 마지막 구워줄 때는 Rosemary도 같이 좀 얹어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10분 정도 더 넣을게요. 그런데 야채 상태를 봐가면서 아니라 시간 조절을 해주겠습니다. 다시 한번 넣고 이게 잘 익었는지 확인을 하시고요. 자, 맛있게 구워졌어요. 제가 허브는 좀 꺼내시고요. 제가 따뜻하게 맛있게 잘 구워졌어요. Feta cheese, Crumble. Feta cheese가 좀 꾸리꾸리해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호불호가 있으니까 안 하셔도 되고요. Pecan 마지막으로 한번 구워 놓은 건데요. 이렇게 해서 끝입니다. 긴 접시에 담아봤어요. 그래서 테이블 한가운데 이렇게 길게 놓으시고요. 연말 음식과 함께 side dish로 풍성하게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면 멋있고 구운 샐러드로 조금 special하게 또 맛있게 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식어도 맛있어요. 그래서 butternut squash가 저는 제일 맛있더라고요. 이게 단호박하고 맛이 비슷한데 달아요. 그리고 Carrot.
Cauliflower. Cauliflower도 구우면 또 다른 맛이에요. 되게 맛있어요. 건강에 좋은 야채들을 이것만 먹으라고 해도 먹겠어요. 너무 맛있어서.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. 방울토마토를 구우면 단맛이 더 진해지고 영양성분도 올라가는 거 아시죠? 이거 뜨거울 때 먹으면 입 안에 다 딥니다. 먹어볼게요. 조금 식었어요. 토마토 향이 너무 좋습니다. 남편이 왔어요. <laughs> 오늘은 얼굴은 안 찍고.
음, 야채 맛있네. 나 원래 야채 안 좋아하는데. 다행히도 Bacon 발견. 나 Bacon 맞네, 생각보다.
Bacon 많어.
음, 살 빠지는 느낌. 안 좋아.
살 빠지고 좋지.
음,
야채 먹는다고 살 빠지지 않는다 그랬잖아.
괜찮아. 베이컨만 골라 먹으면 될 거야. 맛있네. Thank you.